오이를 이렇게 섭취하면 우리 건강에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 못한 오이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와 섭취 시 주의사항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오이는 원래 남아시아 지역이 원산지로 유럽과 중국을 거쳐 한국에 전래되었습니다. 오이의 원래 이름은 왜라고 불렀으며 동의보감에는 호과라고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이의 성질이 차가워 여름철 더위를 식히는 데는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여 예로부터 여름철 대표 채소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오이의 다양한 건강 효능을 알고 계신가요? 오이의 첫 번째 효능은 수분 공급과 이뇨작용입니다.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체내 수분을 보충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더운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탈수가 발생하기 쉬운데 오이를 섭취함으로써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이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불필요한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동의보감에도 오이가 이뇨작용에 효과가 있으며 장과 위를 이롭게 하고 갈증을 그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이의 두 번째 효능은 비타민과 미네랄 공급원이라는 것입니다. 오이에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수치를 조절하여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이의 세 번째 효능은 항산화작용과 뇌건강입니다. 오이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파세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파세틴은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뇌의 염증을 줄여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이의 많은 효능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오이는 성질이 차가워서 과다 섭취 시에 소화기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식료본초에 따르면 오이를 많이 먹으면 풍과 한열을 일으키고 고질병을 일으키며 어혈을 쌓이게 한다고 합니다. 이는 오이의 차가운 성질로 인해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냉증이 발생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오이를 어린아이들이 과다하게 많이 먹을 경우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소화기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이를 섭취할 때는 양을 조절하고 특히 소화력이 약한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는 오이를 많이 섭취하면 허열이 위로 올라와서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오이의 차가운 성질로 인해 체내 열 균형이 깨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오이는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이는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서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슈퍼푸드입니다. 무더운 여름철 오이를 통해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보세요. 오이는 여러분의 갈증을 해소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